안녕하세요, 경희입니다. 이번에 재합성권 이벤트로 우리 미미르 서버에도 신화 디시르가 나왔는데요. 신화 디시르 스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. 태초의 서리라는 스킬인데요. 발동 조건은 사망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캐릭터가 사망했을 때 최대 체력 50%로 부활을 해주는 스킬인데요. 빡쟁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부활 쿨 타임 때문에 아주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. 쿨 타임이 600초라서 한번 사용하면 10분 동안 사용이 불가능한데요. 캐릭터가 죽으면 눕자마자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건지, 죽을 만큼 피가 0으로 빠졌을 때 피가 50% 차면서 생명 유지가 되는 건지 궁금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. 잠시 후 총독 레이드가 시작됩니다. 총독님께 그동안 감정 있었던 분들 대련장으로 모이세요. 사실 총독님 제보에 의하면 디시르를 뽑고 단 한 번도 부활 스킬이 발동한 걸 보지 못했다고 해요. 그래서 대련장에서 다 같이 총독님을 죽여보기로 했어요. 아무리 때려도 피가 안 달아서 모든 장비를 벗기고 때렸습니다. 캐릭이 죽었는데 부활을 안 하네요? 디시르 불량이네. 따로 별도의 발동 조건이 있다고 하기엔 발동 조건 자체가 사망 시에 발동이 되는 걸로 돼 있잖아요. PVP 하다가 사망했을 때라던가 인터서버에서 사망했을 때라던가 서로 공격 중에 사망했을 때 같은 부수 조건이 붙어있는 게 아니잖아요. 도대체 이 스킬은 왜 사용이 되지 않는 걸까요? 신화 디시르를 사용 중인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죽으면 반피로 부활한다고 하거든요. 근데 원래 이렇게 쓰러지면 부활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신화 디시르, 이것은 버그일까요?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.